6월의 잠실. 뜨거운 햇살보다 더 뜨겁게 끓어오르는 그라운드 위 조용한 공포가 번지고 있다. 이름은 LG 트윈스. 상대 팀 벤치에서는 한숨이, 팬들 사이에서는 환호가 터진다. 왜? 지난 시즌 리그를 제패한 LG의 그 괴물 불펜이 부상과 공백을 딛고 완전체로 돌아오려 하기 때문이다. 더 강하게, 더 완벽하게. 기다림의 시간은 끝났고 이제부터는 다른 팀들이 두려워할 시간이다. 이건 단순한 복귀가 아니다. 이것은 리그를 흔드는 진짜 전쟁의 시작이다. LG 트윈스 불펜, 다시 괴물이 된다? 그 한마디가 현재 KBO 리그를 뒤흔들고 있다. 누구도 쉽게 넘볼 수 없었던 2023년의 LG 마운드가 다시 부활한다는 사실은 단지 팀 하나의 부활이 아닌 판 전체의 균형을 다시 짜게 만든다. 시즌 초 유영찬, 이정용, 함덕주가 줄줄이 부상자 명단에 오르며 흔들릴 것이라던 예측은 무색했다. 오히려 버티며 치고 올라왔고 이제는 더 무서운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 6월 마침내 그들이 돌아온다. 전원 필승조, 완전체 불펜, 그리고 팬들의 기다림이 폭발하는 순간이다. 사실 LG 팬들에게 2024에서 2025년 겨울은 단지 오프시즌이 아니었다. 기다림의 시간이었다. 유영찬이 프리미어 12에서 팔꿈치 이상 증세로 수술대에 올랐고 이정용은 군복무 후 복귀를 앞두고 있었다. 함덕주는 불펜 재조정을 위해 잠시 쉬어야 했다. 팬들은 6월, 7월만 버티자는 마음으로 시즌을 맞았다. 그들만 돌아오면 된다. 이 말이 희망이자 현실이었다. 그리고 드디어 약속된 시간이 도래했다. 복귀의 퍼레이드는 이제 시작이다. 가장 먼저 돌아온 건 장현식이다. 6월 초 깔끔한 무실점 피칭으로 복귀를 신고했다. 여전히 묵직한 직구와 흔들리지 않는 멘탈은 여전했고 상대 타자들은 마운드에 서 있는 그를 보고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그 다음은 유영찬. 담증세로 이날 출전이 불발됐지만 몸 상태에 큰 이상이 없다면 곧 1군 마운드의 모습을 드러낼 예정이다. 그리고 이정용, 함덕주. 퓨처스리그에서 나란히 불펜 피칭을 소화하며 마지막 점검을 마쳤다. 이정용은 6월 18일, 함덕주는 다음 주 추가 등판이 예정되어 있다.
이는 단지 복귀가 아닌 복귀 완성 시퀀스다. 정우영의 이야기는 이 복귀 서사에 드라마라는 감정을 더한다. 한때 157kmh의 괴물이라 불리며 리그를 뒤흔들었던 그는 무리한 벌크업으로 밸런스가 무너졌고 미국에서 수천만 원을 들여 재활과 훈련을 시도했지만 결과는 실패였다. 하지만 정우영은 좌절하지 않았다. 다시 살을 뺐다. 체질을 바꿨다. 투구 폼을 예전으로 되돌렸다. 그리고 2020에서 2021년에 투구 밸런스를 회복하며 제구력까지 살아나고 있다. 볼넷은 줄고 구속은 안정됐다. 제2의 전성기가 멀지 않아 보인다. 전문가들은 지금 정우영은 단순한 복귀가 아니라 새로운 진화에 가깝다고 평가한다. LG의 불펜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다. 이름 하나하나가 리그를 흔든다. 유영찬, 장현식, 이정용, 함덕주, 정우영, 여기에 박명근, 김진성, 이지강, 루킨스, 김영우까지 총 6명 이상의 필승조가 구축되는 순간 그야말로 불펜 왕국이 재현되는 셈이다. 이처럼 풍부한 depth는 곧 경쟁을 낳는다. 엔트리 말미에 걸쳐있던 투수들은 이제 불안한 자리를 지키게 됐고 이들 중 몇 명은 1군 로테이션에서 밀려날 위기에 처했다. 야구계는 이를 LG식 불펜 혁명이라 부르고 있다. 더욱 흥미로운 건 LG의 운영 방식이다. 유영찬과 장현식을 격일제 마무리로 운영하고 있다는 점이다. 하루는 유영찬, 다음 날은 장현식. 이 시스템은 기존의 더블 스토퍼와 다르다. 체력 관리와 안정감을 동시에 추구한 신개념 필승조 운영법이다. 이는 염경엽 감독과 불펜 코치진의 결단력이 빛난 결과로 이미 실전에서 성과를 보이고 있다. 팬들 사이에선 이제는 LG가 다른 팀보다 한 수위라는 반응이 터져나온다. 그렇다면 이 무시무시한 불펜이 복귀한 LG는 과연 리그 판도를 뒤흔들 수 있을까? 전문가들은 입을 모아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한다. 오히려 시즌 초반 힘을 비축하고 여름을 강하게 맞이할 수 있는 LG의 구조가 우승에 더 적합하다는 평가도 있다. 일반적으로 7에서 8월은 투수들이 가장 힘든 시기지만 LG의 핵심 자원은 이 시점에 맞춰 복귀 중이다. 즉, 컨디션이 가장 좋은 시기에 불펜이 폭발한다는 뜻이다. 타 팀에게는 악몽과도 같다. 이쯤 되면 팬들의 기대는 폭발 직전이다. 특히 최근 대전 원정에서 맞붙은 한화와의 경기에서 보여준 긴장감은 준 한국 시리즈라 불릴 만큼 숨막혔다. 8경기 연속 명승부, 단 한 점을 따기 위한 치열한 혈투. 이제 팬들은 말한다. LG vs 한화, 이건 정규 시즌이 아니라 가을 야구다.
앞으로 이어질 이들의 연전은 결국 순위의 향방까지 결정지을 것으로 보인다. 날씨까지 변수로 작용하며 누가 더 준비됐는가를 겨루는 총력전의 서막이 올랐다. 여기서 또 하나의 포인트는 향후 스케줄이다. 만약 비예보가 맞아떨어진다면 LG는 손주영의 휴식을 극대화할 수 있고 이로 인해 일요일 선발 전략에도 변화를 줄 수 있다. 일정 하나가 시즌 판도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이 순간 LG는 완전체 필승조와 함께 숨겨진 카드를 하나 더 쥐게 된다. 팬들은 이제 날씨 앱보다 퓨처스리그 일정표를 더 자주 본다. 이정용 유니폼 입었나요? 함덕주 오늘 등판하나요? 댓글은 이미 그 열기로 들끓고 있다. 그리고 그 열기, 곧 이어질 1군 복귀 소식과 함께 폭발할 예정이다. 이정용이 다시 잠실 마운드에 오르는 순간 장내 아나운서의 이름 호출과 동시에 일어나는 기립박수는 모든 것을 말해줄 것이다. LG 불펜이 괴물처럼 되돌아왔다고. 팬들의 기다림은 끝났고 이제는 상대 팀들이 불안해할 시간이다. 모든 것이 갖춰졌을 때 LG는 어떤 모습일까? 하나는 분명하다. 이 불펜은 단지 리그에서 가장 강한 수준이 아니라 리그의 흐름 자체를 바꾸는 힘을 가졌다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팬들과 전문가들이 입을 모은다. 지금의 LG는 두려울 게 없다. 돌아올 전력이 모두 돌아왔다. 이보다 더 무서울 수는 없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묻는다. LG 트윈스 불펜, 다시 괴물이 된다? 아니, 이미 괴물이 되었다. 2025년 여름, LG 트윈스의 필승조가 전원 복귀하며 다시 한번 리그를 지배할 준비를 마쳤다. 이제 마운드 위 진짜 괴물은 누가 될 것인가? LG 트윈스의 필승조는 단순한 마운드의 보강이 아닌 정규 시즌 전체를 흔들 수 있는 결정적 전력이다. 유영찬, 장현식, 이정용, 함덕주, 정우영이들이 동시에 마운드에 서는 순간 야구 팬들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목격하게 될 것이다. 지금 가장 뜨거운 야구 이야기, LG 불펜의 귀환은 그 자체로 시즌 최대의 변수다. 불펜이 강한 팀이 가을을 지배한다는 말처럼 LG의 괴물 군단은 이제 다시 우승을 향해 조용히 그리고 무섭게 기지개를 켜고 있다. 더 많은 KBO 소식과 LG 트윈스 최신 이슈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